자, 사 번도 어휘 문장입니다. 사 번 하기 전에 삼 번에서 설명을 잘못해서 수정하고 갑니다. 자, arise는 자동사고 arise의 과거형이 arose인데, 자, u가 안 붙어 있죠? 자, 그 다음에 과거 분사는 arisen이고요. arouse라는 것은 A R O U S E 하면 어떻게? 타동사로 불러일으키다. 이 말이지? 그래서 s를 붙여서 깨우다의 뜻입니다. 자, 사 번 보니까 전체 내용 어려운 문장은 없었죠? 인터넷에서 뭐가요? 약품 같은 거 판다는 거죠? 음, 요즘 인터넷에서 뭐 특히 많이 파는 게 뭐예요? 살 빠지는 약, 다이어트 약 이런 거 많이 팔죠? 왜요? 비아그라 생각했어요? <laughs> 비아그라 생각했구만. <laughs> 자, 살 빼는 약들 굉장히 많이 하잖아요. 그죠? 뭐 인터넷에서 하는 비아그라는 그렇게 쌀 수가 없을 거예요. 아마 가짜 중국산일 거예요. 중국산. 음, 부작용이 있습니다. 자, 어, 살 빼는 약들도 굉장히 많이 이렇게 부작용들이 있다는 거죠. 그래서 on internet, 인터넷에서 people can find many medical facts and belief. 사람들은 어떻게 많은 의학적인 사실이나 이런 믿음들을 자, 찾을 수 있습니다. Their ability can improve world health. 자, 그들의 능력은 또 어떻게 세상의 이런 건강들을 향상시킬 수 있다. However, 동그라미. 그러나 the information on internet, 인터넷에 있는 정보는 may not always be accurate or helpful to all individual. 모든 개인을 항상 도와줄 수 있거나 정확하게 해줄 수는 없을 수도 있다 이거죠. may죠. may에 또 동그라미. 항상 그런 게 아니라 아마 그럴 수도 있다 이 문장이지. 음. There may even be fraudulent claim. 자, fraudulent, fraud는 뭐야? 사기치다 이 말이겠지. 자, 사기적인 이렇게 잘못된 어떻게 주장들이 있을 수도 있을 것이다. About the product. 자, to increase sale. 자, 제품에 대한 어떻게 잘못된 오해도 있을 거다. 뭐 하기 위해서? To increase sale. 판매를 증진시키기 위해서 이 말이겠죠. Fraudulent라는 어떻게 뜻을 몰라도 어떻게 잘못된 주장들이 있을 거다. 맞죠? 음, 잘못됐다. 그래서 dishonest라고 하죠. Vague 이 번은 무슨 뜻이에요? 애매모호한 이런 뜻이지. Uncommon, 흔치 않은 이 말이겠죠? Convince는 확신하다, convincing, 확신 이 문장이겠지. 그래서 답은 몇 번으로 간다? 사 번. 해석해봐서도 알겠죠? 그래서 fraudulent.